해가 기울고 어둠이 땅을 덮었어도 아이들은 교회 마당을 뛰어놀며 마냥 즐거워합니다. 얘들아, 목사님도 집에 가시니 우리도 이제 집에 가자는 엄마의 말에 아쉬운 표정으로 집으로 갑니다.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하나님께는 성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성전이 없으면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합니다. 성전이 있기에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며 성전에 올 수 없는 형편이 되었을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성전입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교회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교회 중심의 삶을 사십시오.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2장 22절.